천차만별이에요. 가사를 쓸 때 상황은 정말 내일까지 필요해서 하루 만에 쓸 때도 있고, 아니면은 왜냐면은 본인이 가사를 쓰시거든요. 또 클래지 씨가. 근데 본인이 쓰다가 도저히 안 나올 때 마지막에 저한테 이렇게 토스를 할 때가 있어요. 그러면은 정말 하루 이틀 만에 써야 될 때도 있고 뭐 일주일도 있는데 그때는 급했죠. 그래서 이렇게 급할 때 가장 빨리 인출할 수 있는 내 감정이 무엇이냐 하면은 이제 그때 당시에 사랑에 빠졌던 남자친구였던 거예요. 그래서 그 남자친구에 대한 이야기를 가사로 썼어요.
네.
근데 들어보신 분 혹시 있으세요? 러브 레시피? 아, 한 분도 안 계세요. 네, 여러분.
저희가 흔드는 걸 좀 부끄러워하거든요.
각종 음원 사이트에서 자유롭게 <laughs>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. 가사를 보면 처음에는 나는 네 취향이 싫었고, 처음에는 네가 왜 그런 걸 좋아하는지도 몰랐고 정말 안 맞았는데 너랑 만나가면서 이제는 너의 모든 것 그리고 네가 좋아하는 것까지 참 좋더라, 이런 내용이에요.
네.
참 그때만 쓸 수 있었던 가사인 것 같아요.
아, 그래도 그 가사들을 보면 저도 뭐 뮤직비디오도 보면 처음에는 뭐 카페라테를 좋아하던 사람도 아메리카노를 좋아하게 되고 왠지 그 커피 향이 점점 좋아지게 되잖아요.
네.
저 사람이 좋아하는 것 같이 좋아지고 싶고 바뀌는 것 같은데 왠지 그 작사를 하셔서 마음을 담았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꼭 이루고 싶은 사랑 있으시면 일단 뭔가 끄적끄적 <laughs> 연습부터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. 작사하실 때 어떻게 하세요? 제가 생각하기에 컴퓨터 앞에 앉으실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펜으로 쓰실 것 같기도 하고.
사실 이제 제가 책 작업을 할 때는 뭐 번역을 한다거나 아니면 에세이를 쓴다거나 이렇게 그런 걸 할 때는 워드 프로세서로 해요. 그게 가장 빠르고 쉽고 또 이제 수정도 가능하고 수정도 간단하고. 근데 작사라는 거는 조금 더 감성적인 작업인 것 같아요.
네.
그리고 이제 또 멜로디랑 어울려야 되잖아요. 그래서 계속 입으로 불러보면서 단어들을 찾고 내용들을 찾거든요. 근데 이럴 때는 워드 프로세서로 하면은 오히려 효율이 좀 떨어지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. 그래서 저는 적어요. 적어서 계속 똑같은 구절도 다른 뭐 단어로도 바꿔보고, 아니면 처음에 아이디어가 도저히 안 떠오를 때가 있어요. 내가 이 노래를 도저히 무슨 얘기로 채워야 될까.
네.
그럴 때는 또 이제 자유로운 그 <laughs> 사고의 흐름을 따르면서 막 아무거나 받아 적는 거죠. 그런데 이런 것들을 워드 프로세서에 옮겨놓으면요, 굉장히 딱딱해져요.
네.
그래가지고 단어를 적어놓는 순간 아, 저 단어로 뭔가 문장을 완성해야 될 것 같고, 이 색깔은 이렇게 그냥 정해질 것 같고, 근데 오히려 막 줄 같은 것도 신경 안 쓰고 종이의 배치도 신경 안 쓰고 막 자유롭게 썼다가 지우고, 또 종이에 쓰는 거는 장점이 내가 썼다가 쭉쭉 줄을 그어서 지워도 나중에 내가 거기 어떤 글을 썼었는지가 보이잖아요.
네.
그래서 어떤 감정을 거치면서 써왔는지도 볼 수 있고, 또 그렇게 줄 그어서 한때 지웠던 가사를 실제로 다시 나중에 살리기도 하고, 이런 작업을 위해서는 사실은 종이에다가 항상 쓸 수밖에 없죠.
네. 왠지 상상.